필요 없어요. 사인만 해드리면 됩니다. 물어봤습니다. 장정규 선수, 오영 선수님 참석하셨습니다. 성남시의회 이덕수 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참석하셨습니다. 민영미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지금부터 이천이십사 년 성남시의회 의장배 장애인 생활체육 탁구대회 개회를 선언합니다.
역동적인 스포츠인 탁구는 그 빠른 공을 주고받으면서 펼쳐지는 경기를 통해서 우리 선수 여러분께는 희열을, 보는 이들에게는 감동을 선사하는 훌륭한 스포츠입니다. 또한 성남에도 시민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만들며 그리고 우리 공동체에 힘을 불어넣는 사랑받는 생활체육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 자리에 모인 선수 여러분은 그동안 땀과 노력을 아끼지 않고 훈련에 열중해 오셨을 것입니다. 이번 대회를 통해서 갈고 닦은 기량을 마음껏 펼치시고 스포츠 정신을 발휘하며 생활체육의 긍정적인 에너지를 발산하는 즐거운 시간이 되시길 희망합니다. 오늘 성남시의회 민영미 의원님께서도 함께해 주셨습니다. 저희 성남시의회는 성남시 체육진흥조례, 장애인 체육진흥조례 등을 관련 조례를 제정하였으며 성남시민 누구나 건강한 삶을 살 수 있는 행복한 희망도시 성남을 만들기 위해서 의정활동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체육발전을 위해서 지원을 아끼지 않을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주고받는 공의 횟수만큼 우정이 쌓여가는 탁구를 통해서 동료 선수와 이웃 간 소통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화합의 대회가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리겠습니다. 모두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앞으로 좀 나와주세요. 자, 탁구!